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 숨으세요. 계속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.
네네.
열심히만 여기.
이거 시선을 마주쳐요? 카메라랑?
아니요. 이렇게 다 뒤에 쳐다보지 마세요. 뒤쪽, 뒤쪽.
예.
상우 씨 한 칸만 찍고 끝내겠습니다.
엄마 젠지미 너의 엄마.
걸릴 것 같아요. 자, 액션! 카.
지금 필요한 반전 매력은 나부터 돌아보는 반전 매너.
오케이.
확 두고 이거 찍지 마요.
액션!
아, 좋다. 창문 깨면서 다 같이 하시죠.
상우 씨 쳐다보면 돼. 이게 카.
죄송합니다.
오랜만에 극장에 왔네.
좀 매너 없게 생겼다 쟤.
예.
그죠?
됐어. 될 것 같아.
아유, 저러면 안 되지. 예? 눈뽕. <laughs> 의자를 눕히면 안 되지. 아, 저렇게 의자를 눕히면 안 되지. 아유. 그래요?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. 네네.